안녕하세요, 피찬 티비입니다.
추천 제야 십니다.
오늘의 오늘의 할 게임은 로블록스 프리즌 라이프 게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뭡니까? 후이즈 아니지. 후이즈 라이프. 네.
한번 죄수가 돼보겠습니다.
한번 저는 제주사를 했습니다.
어, 어 뭐야?
제주사. 어, 뭐야? 이 사람도 있나?
어 뭐야? 경찰이 죽었어. 어, 나 카드키란 거 죽었는데 이거 탈옥할 수 있다는 거란데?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어?
나 소문이 났어.
타워? 아, 저 문, 아, 저 문을 얻을 수 있나봐.
아, 그래? 어, 경찰 사, 경찰 사람들은 자동으로 와, 이제 우리 탈옥하자.
문 앞에. 오! 그치?
사실 이거 저 모른 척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 탄이잖아요. 일 탄 했잖아요, 우리. 다 아니죠?
맞아.
일 탄이죠, 이거? 저 오늘 이거 처음,
이거 좀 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이거 처음 해가지고 우리 저희 잘 몰라요.
맞아요. 이거 우리 다 처음 했어요. 여기 탑!
어, 인재야, 인재야, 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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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근데 분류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데?
어, 맞다. 여기, 여기 탑 타면 분류 범죄자 될 수 있대.
탈옥해보자. 근데 분류 범죄, 분류는 똥이랑 오줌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취업도 아니야.
그런 건데 왜 분류 범죄자냐?
아니,
지금 우리가 수감자잖아, 수감자.
우리다, 아따!
응.
응, 조사에 맞았잖아요.
<coughs> 어.
조사가 아주 따뜻따뜻해요.
전 두 대 맞았습니다.
저는 아까 맞았습니다.
어, 윤재야, 나는 카드키 줘봐서 이따가, 어, 카드키 필요하게 돼가지고 나는 갈 테니까 넌 죽겠다가 해.
맞습니다.
제가 지금 죽었습니다. 저 빨리 가겠습니다. 아, 좀 있으면 다 가. <coughs> 저기가 자동차 소환하는 데라는데?
어, 자동차 소원했디?
근데 분류범죄자 하면은, 어, 자기 캐릭터 옷이라는데 왜 안 바뀌지? 재수했다고 그런가?
경찰 쓰면 이 옷이 됐대, 지금.
재수.
지금. 나도 그 죽었다 하면 이 모임이 됩니다. 어, 이 파란색 너무 싫어. 너무 싫다.
오케이, 자동차 소환한 거 나왔다. 이거 그, 그냥 발로 밟으면 되는 거냐?
자동차에 운동을. 아싸,
어, 어, 이거 밟아도 안 되는데? 어, 눌러볼게. 어, 눌렀다. 어, 자동차가 나왔더니 속도도 나오고 진짜 완전 대박이야.
어딨어? 어, 진짜 대박 놀랐어.
로블록스.
이 게임, 이 게임 이름이 로블록스.
로블록스 역시 대박나네.
아, 귀찮아. 이 분유분지자 진짜 많아. 이게 뭡니까?
나도 지금 분류범죄자인데?
아니, 경찰서 경찰들도 있어.
근데 경찰들은 있으면 안 돼.
경찰이 제일 조금이야.
어, 분류범죄자는 많아요.
분유범죄자도 제일 많아요.
야, 얘들아, 너네 몇 명이야? 나 카드키 있어, 얘들아, 카드키.
얘들아, 맞아, 귀찮아, 다들 지금.
카드키 있어.
뭐야, 나 다 따져, 나 망치 아니야, 망치. 멧돼지, 멧돼지 맞아요, 망치요?
카드키 있어요.
저는 카드키 대신 이 손이 있어요.
난 총도 있고. 은지야, 우리 경찰서로 갈까?
가자!
어, 얘도 카드, 어, 카드키 있네.
내려오잖아요.
어, 그래.
음.
일단 차, 차라도 하나 됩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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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도착하는데요.
언제 제, 제가 우리 체포당, 체포당하게 빨리 가.
네네네.
이제 빨리 가! 체포당할 수도 있어.
빨리, 빨리.
어, 체포당한 애가 우리 차 위에 있어. 나 체포 싫음.
나도 시음.
나 체포 싫음.
호주야. 어차피 차, 어, 어, 체포다 돼버렸네.
근데 얘가 다 타락했. 나 그냥 죄수된 건데? 그래도 내가 경찰이 되었어. 오케이, 경찰이 됐다.
경찰대 스타티드.
어, 뭐 갑자기 경찰 됐다가 타락, 어, 어, 죄수됐어. 뭐야?
네.
이거 뭐야? 어, 됐, 갑자기 또 경찰 됐어.
멧돼지. 음, 뭐야.
오케이. 레밍턴이라는 거를 주었거든요?
레밍턴?
응.
이게 뭐야? 레밍턴?
잠깐만.
레밍턴 이도 아니야? 레밍턴 이도.
그러네.
레밍턴.
밍턴이 뭐, 에요?
야로하 때!
어, 너도 이제 죄수야.
그래, 나 누구야. 아, 모르겠다. 나도 일단 경찰 싹 보여. 경찰 마요. 나 경찰 됐다, 이 얘들아, 이? 나, 뭐야? 여기. 이 촌이 도대체 뭐냐면, 어, 이거다. 이제 나이프한 촌이 있대. 나이프한 촌이, 맞지, 뭐지? 어딨다.
테이저 총인데, 테이저 총?
어, 테이저 총.
어, 여기, 이제 우리 이번엔 탈옥하지 말고 한번 여기 있어보자. 재밌을 것 같아. 어, 너 뭐야, 얘 망치 어떻게 접었어?
어, 뭐야. 야, 망치. 어, 니가 아까 망치 집었을 때, 망치 오픈장에서 집이 있었다.
저녁 시간.
망치 오픈장에서 지고,
뭐야. 체력이 갑자기, 어, 얼마 없어. 어, 뭐야, 얘가 나를 때려. 뭐야. 이게 어디. 오, 재밌는데, 뭐야?
어, 이 안에 있을 것도 재밌다. 그치? 야, 안에 있을 것도 재밌었어요.
어.
야, 야. 안에 있던 분, 자, 자, 제부 됐습니다. 저도 많이 좀 이 경찰 이도 왔더니, 경찰 이도 왔더니, 뭐. 나도 동생 줘.
<coughs> 근데, 이거 이 게임 재밌네.
맞아, 이 게임 장난이 아니지, 무슨 나이? 풀지 나인푸한 게임이죠?
프리즌 라이, 라이프.
아, 이름이 지름 있다.
프리즌 라이프. 응.
아, 네, 아, 네, 아, 나 도도한테 잡으셨어요. 여기 숨어야 돼 있다.
네, 일단 나와다, 유두.
프리즌 라이프. 뭔 이상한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로봇 넣었습니다. 로봇 넣었어. 저는 로봇 넣었어요.
뭐야, 다 왜, 왜 이렇게 다 움직여?
이제요!
뭐야?
로봇이에요. 뭐야? 뭐야?
뭐야, 다들 뭐야? 다들 움직이고 있어, 왜?
뭐야?
뭐야? 인디야, 너 왜 그러고 있어? 오, 뭐야, 순식간에. 나 갑자기 누가 나한테 망치를 줬어.
그냥. 어? 시천우!
응?
나는 망치 다수 쳤어. 설마. 제, 재수야?
아니? 어, 나 갑자기 죽었어, 뭐야?
인종왜? 너 또 있다 아니야?
누가 죽인 것 같은데? 잠깐 나갔다가 해볼게요. 다른 방에 와봤는데? 이것도 똑같은 맵 아니겠지? 간수. 어, 간수 되네? 똑같은 맵인 것 같은데?
어, 똑같아. 네!
이게 뭐야?
뭐야, 저 어땠어? 뭐야, 돼? 뭐야, 돼? 뭐야, 돼? 뭐야, 돼?
뭐야,
뭐야, 쟤? 뭐야, 쟤?
아, 죽었어. 쟤네, 죄수들 왜 이렇게 잘해? 그럼 나로 재수해야겠다.
뭐야? 응.
스팀 가야겠다.
쓰러뜨리지 마세요.
네.
쓰러뜨리면 저도 좀 쓰러뜨립니다. 오, 제수 영치다. 오.
오케이, 나 총 줘봤다, 한 개. 약한 총. 어쨌?
나도 재수 변신해야 됐다. 재수! 재수 완료됐고요.
제, 경찰들아.
경찰들아.
너는 나한테 끝났지 않았어요? 근데 그거 총, 어, 그거 줘보라고 했어, 내가. 경찰들.
아, 경찰들 많아요.
어, 저기에 경찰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 경찰. 이 카드 주세요, 카드 주세요.
카드키 먹고 싶은데, 카드키를 줄래?
카드 주세요. 주의요?
왜 카드키를 안 주는 거지?
어, 뭐야. 아니, 정치님!
오.
요즘 카드 치고 있어서 카드 키 있어요, 카드 키. 예, 천이도? 아유, 자, 카드 다 있다, 오해야 돼.
카드키 줘! 카드키 달라니까? 얘들아, 카드키 달라고.
카드 치라고.
얘들아, 카드키 달라고. 아, 총!
아, 초!
카드 카드키 좀 줘, 줘요.
카드키도, 아니, 카드키도, 카드키.
경찰님. 카드키 좀 줘, 카드키 좀 줘요? 어, 안 돼. 엄청 아파, 엄청 아파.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근데 죽었어.
아, 나 총. 아, 엄청 힘들게 잡은 건데. 음, 그래.
네네네네네.
제발 총을 얻고 싶게 해줘.
아, 나통 어땠다.
어, 뭐야.
말했어. 이름이 죽니?
얼마나 좋아. 아, 여러분. 이거 화면에서 힘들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